네, 마태복음 27장 45절에서 56절까지 우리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제6시로부터 온 땅에 어둠이 임하여 제9시까지 계속되더니 제9시쯤에 예수께서 크게 소리질러 이르시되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하시니 이는 곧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하는 뜻이라. 거기 섰던 자 중 어떤 이들이 듣고 이르되 이 사람이 엘리야를 부른다 하고 그 중에 한 사람이 곧 달려가서 해면을 가져다가 신포도주에 적시어 갈대에 깨어 마시게 하거늘 그 남은 사람들이 이르되 가만두라, 엘리야가 와서 그를 구원하나 보자 하더라. 예수께서 다시 크게 소리 지르시고 영원히 떠나시니라. 이에 성소 휘장이 위로부터 아래까지 찢어져 둘이 되고 땅이 진동하며 바위가 터지고 무덤들이 열리며 자던 성도의 몸이 많이 일어나되 예수의 부활 후에 그들이 무덤에서 나와서 거룩한 성에 들어가 많은 사람에게 보이니라. 백부장과 및 함께 예수를 지키던 자들이 지진과 그 일어난 일들을 보고 심히 두려워하여 이르되 이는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었도다 하더라. 예수를 섬기며 갈릴리에서부터 따라온 많은 제자가 거기 있어 멀리서 바라보고 있으니 그 중에는 막달라 마리아와 또 야고보와 요셉의 어머니 마리아와 또 세베대의 아들들의 어머니도 있더라. 아멘. 예, 오늘 성금요일입니다. 예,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죽임을 당하신 날을 기념하는 절기죠. 기독교 절기로 중요한 절기가 이 성금요일입니다. 제6시로부터 온 땅에 어둠이 임하여 제9시까지 계속되더니, 그래서 제6시는 정오를 말합니다. 정오의 시간은 태양 빛이 가장 찬란한 시간이죠. 가장 찬란한 시간이 정오입니다. 근데 그 정오의 흑암이 찾아왔습니다. 그리고 9시까지, 9시는 오후 3시입니다. 가장 햇빛이 강한 그때 반대로 온 땅에 흑암이 계속되었습니다. 이것은 무엇을 말하겠습니까? 이것은 이제 이 온 땅에 내린 어두움은 옛 시대를 마감한다는 하나님의 표적입니다. 옛 시대가 어떤 시대입니까? 죄와 악의 시대, 그리고 저주의 시대, 어두운 악한 영들이 활동하던 시대, 그리고 율법의 시대, 이런 많은 수많은 인간에게, 사람들에게, 인류에게 많은 고통을 가져왔던 죄악의 시대, 죄 그리고 노예 시대, 이런 죄 노예로 말미암은 온갖 비참한 일들, 저주, 이런 것들이 율법의 저주와 함께 찾아왔고, 그리고 율법에 얽매였던, 즉 어두운 영에 붙잡힐 수밖에 없었던 그 어두운 시대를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이런 모든 이 시대를 마감한다는 하나님의 표적입니다. 이 어둠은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들을 아웃, 마감한다, 끝났다는 사인이죠. 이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임 당하실 때 그 속에 내려왔던 온 땅의 흑암 재앙입니다. 여기에서 예수님께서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다윗의 시입니다. 시편 22편을 그대로 인용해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시편의 말씀으로 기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예수님을 버리셨습니까? 십자가에 달려 죽임당하신 예수님, 하나님께 버림받으신 예수님이시죠. 그 깊은 의미는 하나님은 예수님을 사랑하시죠. 그렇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그 죽임당하신 얼굴이 너무 비참하기 때문에 하나님도 차마 볼 수 없었던 그 하나님 아버지와 성자 예수님 사이에 일어났던 슬픈, 가장 슬픈 비극의 사건을 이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이 기도로 증언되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십자가 속에서 이 기도를 하시고 크게 소리지시고 영혼이 떠나시니라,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영혼이 육체로부터 분리된 것이죠. 영혼이 육체로부터 분리돼서 하나님께로 가신 것입니다. 하나님 가신 사건이죠. 이 속에서 성소 휘장이 위로부터 아래까지 찢어져 둘이 되었다. 이것은 이제 유대교 하나님께서 모형으로 주신 이 성전이죠. 이 성소와 지성소 사이를 가로막고 있는 휘장이 위로부터 아래까지 찢어져 둘이 되었다. 이 지성소 안에는 아무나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대제사장이 1년에 한 번 속죄의 피를 가지고 들어가잖아요. 근데 그 휘장이 찢어졌다는 얘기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죽임당하심으로 휘장을 찢은 것이죠. 예수의 몸이 찢긴 것과 휘장이 찢어진 것과 동일하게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동시적으로 일어난 사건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속죄의 피를 의지해서 누구나 이제 하나님께로 나갑니다. 하나님의 지성소에 누구나 들어갈 수 있게 되었다. 이 표시가 이 휘장이 찢어진 걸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땅이 진동하며 바위가 터지고 무덤들이 열리며 자던 성도의 몸이 많이 일어났다. 이 말씀은 이 바위가 터지고 지진이 일어났다. 쉼이 들어왔다. 이것은 무엇을 말하겠습니까? 그것은 이제 역사의 마지막 재림, 주님이 오실 때에 이 세계가 지진이 일어나고 아주 대변혁으로 이 휘몰아치죠. 그 재림을 기다리고 있죠. 첫째, 지진과 기근과 재앙과 전쟁과 이 모든 소식을 들을 때 주님께서 가까이 와 있음을 너희가 인식하라. 주님이 계속해서 신약성경에서 주신 말씀입니다. 이리가 마지막 날에 무슨 일이 일어납니까? 마지막 날에 이 낡은 세계를 하나님께서 심판하시고 폐기 처분하시죠. 그리고 새로운 하늘과 새 땅으로 완전히 변화시키죠. 그때 일어나는 일들이 이 지진, 그리고 그 해와 달이 이 피처럼 변하고 이게 다 예언되어 있습니다. 사도행전에 이미 예언되어 있죠. 근데 이런 엄청난 마지막 심판과 구원의 사건이 일어나는 그 마지막 사건으로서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음이 바로 메시아의 죽음 당하심이 이 마지막 종말 때 일어난 사건을 앞에서 미리 선포하는 예언적인 사건이다. 종말론적 하나님 나라를 미리 보여주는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으심이 바로 종말론적인 하나님 나라, 구원과 심판으로 우리에게 다가오는 하나님 나라의 계시를 보여주는 이 사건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 십자가의 죽음 당하심이다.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음 당하심은 이 심판과 구원의 이 양칼이 함께 담겨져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구원을 믿는 성도들은 이 구원의 은혜로 들어가지만은 이 십자가의 구원을 믿지 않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심판 안에 있다. 심판 아래에 갇혀 있다. 요한복음에 이렇게 증거하죠. 심판에 갇혀 있다. 믿지 않은 십자가의 구속의 죄사함을 믿지 못하면은 옛 시대의 심판 속에 그대로 포로로 갇혀있는 사람이 되고 만다. 이것이 바로 오늘 이 땅이 진동하고 바위가 터지고 무덤들이 열리고 그리고 이 구원의 사건으로 우리에게 오시는 십자가의 죽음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그리스도께서는 죽음 당하실 때 주위에 누가 있었습니까? 고독하게 죽으셨죠. 제자들도 다 부인하고 도망가고 오로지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보고 있었던 사람들은 막달라 마리아, 야고보와 요셉의 어머니 마리아와 세베대 아들들의 어머니, 여인들이 그 자리를 지키고 있었다는 증언은 없습니다. 예수님은 고독하게 십자가의 길, 고난의 길을 걸어가셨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께서는 이 십자가의 죽음을 통해서 온 인류의 죄를 속죄하셨습니다. 하나님과 화해가 이루어졌습니다. 누구든지 이 십자가의 피, 그리스도의 사랑이죠. 하나님의 사랑이죠. 이걸 믿고 의지하는 사람들, 그 사람들은 옛 시대가 끝난 사람들입니다. 옛 시대, 이 저주의 시대죠. 율법의 시대, 그리고 제약의 시대, 어두운 영에 잡혀있는 시대, 이런 모든 옛 시대, 인간을 굴레로 삼고 있는 그런 이 많은 옛 제약의 세력들이 십자가 속에서 완전히 다 파쇄되었다. 완전히 무너졌다. 이것을 하나님께서 계시하십니다. 성금요일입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향한 사랑을 기억합시다. 주님께서 십자가에서 몸을 찢은 사건은 나를 위한 사건, 나를 위한 하나님의 은혜의 사건이십니다. 그리고 십자가의 죽음은 하나님 아버지와 성자 예수님, 거기에는 정말 마음 아픈 이 슬픈 사랑이 그 속에 녹아있는 하나님 아버지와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와 속에 들어있는 정말 아픈 사랑이 들어있는 계시의 사랑의 십자가입니다. 이 십자가가 나의 십자가, 나를 위한 십자가, 내 모든 죄를 끝내고 내 모든 저주를 끝내고 내 모든 율법의 저주를 끝내고 어두운 영에 시달린 것들을 끝내는 십자가로, 그 믿음의 십자가로 우리가 바라봅시다. 그리고 그래서 여러분 안에 새로운 은혜의 시대, 속죄의 시대, 하나님과 화해한 시대, 성령의 시대, 하나님의 복이 임한 시대, 이 시대로 우리가 들어온 믿음의 사람으로 살아가는 복된 성금요일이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성금요일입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임당하심으로 우리의 모든 죄를 용서하셨습니다. 이 땅의 저주, 그리고 죄악, 사망, 죽음, 그리고 악한 영, 율법의 저주, 이 모든 어둠에 속한 이 것들을 다 십자가 속에서 청산하고, 이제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 속죄로 말미암아 은혜의 시대를 열어주셨습니다. 성령의 시대를 열어주셨습니다. 그리고 복의 시대를 열어주셨습니다.
우리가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고 이 십자가가 나를 위한 십자가임을 고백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십자가의 믿음으로 우리의 모든 죄가 용서받고 모든 저주가 끝나고 모든 율법의 굴레가 다 끝나고 모든 어두운 영들의 시달림을 받는 것들이 다 끝나고 이제는 성령의 통치를 받는 사람들, 하나님의 통치를 받는 사람들, 은혜의 시대를 살아가는 복된 예수님의 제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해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